안녕하세요. 연말정산 관련 문의가 많은 전자신고 변환 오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류 내용은 감면기간 시작일자가 근무기간 시작일자보다 이전일 수 없습니다. 라고 발생합니다. 만약 종전 근무지에서도 감면을 받아서 종전 근무지의 감면기간을 포함하여 작성했다면 현 근무지의 근무기간과 달라 오류가 발생합니다. 그러므로 반드시 현 근무지의 감면기간만 기재하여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추가로 종전 근무지의 감면기간은 소득명세 탭을 선택한 다음 오른쪽 상단 종전 근무지 입력 버튼을 눌러 종전칸의 제일 하단 감면기간 시작일과 종료일에 입력하면 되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